네, 안녕하세요. 오늘도 다래밭에 왔습니다. 오늘은 거름을 뿌리다 보니까 한두 개씩 피해본 게 있어가지고 오늘 나쁜 친구들을 잡으러 왔어요. 정식하고 나무가 이제 땅에 들어간 지 4년 차가 되면서부터는 이제 아랫부분 밑둥이 굵어지면서 수피가 이제 분리되는 현상이 나타나기 시작을 해요. 지금 보면 이렇게, 요런 현상이 이제 밑에부터 하단부터 위로 올라가면서 나타나는데, 그래서 이제 박피를 해줘야 되는데, 이 박피는 물론 가을에도 할 수 있지만 가을에는 이렇게 분리되지가 않고, 다 딱딱하게 붙습니다, 밖으로. 그래서 겨울에 이제 양분 저장을 하면서 줄기에 양분 저장하면서 이게 뚱뚱하게 불어나면서 튼살이 생기면서 이렇게 분리되는 현상이 나타나거든요. 이건 정상이고요. 이 분리되는 양이, 이 분리되는 이 껍데기죠. 이 껍데기 수피가 두껍게 분리되는 것일수록 좋은 거고요. 당연히 이제 가지가 더 많이, 그만큼 더 많이 컸다는 얘기고, 이렇게 이제 하얀색으로 이렇게 변색이 되면서 나와요. 다래의 특징은 이런데, 얘는 조금 늦습니다, 요게. 그런데 이제 어쨌든 분리가 이렇게 됩니다. 분리가 되고, 요거를 벗겨주지 않고 그냥 놔둬도 되는데, 일부러 하루 날 잡아 가지고는 한 번씩, 이제 이른 봄에 이제 지금 시기인데 한 번씩 벗겨줍니다. 이유는 뭐냐면, 이 부분에 가을에 띠짚고 들어가 갖고 여기다가 애들이 알을 까놨어요. 거미, 박쥐나방, 그 다음에 나방류 애들, 무당벌레도 있고요. 각종 벌레들, 겨울 월동을 하는 벌레들이 여기다가 전부 다 요런 틈으로 다 알을 깝니다. 그래서 아무리 밖에다가 약을 한다고 해도 소용이 없고요. 일일이 손으로 이렇게 벗겨주고 깨끗하게 이렇게 벗겨주면, 없어요. 그런데 이제 얘 같은 경우는 지금 안 보이는데, 하단부에 보면 이것도 지금 벗겨져야 되는 거고, 이렇게 분리가 되는데, 안에 보면 벌레들이 알을 깐 흔적들이 이렇게 있어요. 지금 보면 이렇게 껍질 안에 지금 벌레들이 알을 깐 건데, 이런 식으로 까놨습니다. 그래서 요거를 벗겨줘야 돼요. 전부 벗겨주면서 제거를 해주는 게 좋습니다. 근데 가을에는 안 합니다. 가을에는 해보니까 가을에 벗겨지지도 않고, 이렇게 분리가 잘 안 돼요. 그래서 상처가 날 수 있어 가지고, 그래서 이제 손으로 하다가 손이 아프거나 하면은 다래나무 전지하면서 이제 놔둔 가지 하나를 이렇게 뾰족하게 깎아줍니다. 깎아서 이렇게, 요게 집어넣어 갖고 이렇게 살살살살, 쇠붙이나 칼을 대면 요 굉장히 약해요. 그래서 이제 상처가 날 수 있어 가지고 대나무 칼이나 아니면 요런 그냥 가지 하나 잘라서 커터칼로 이렇게 깨끗하게 표면을 잘라 가지고 삐죽하게 잘라 가지고 이렇게 살살 집어넣어 갖고 이렇게 벗겨주면 됩니다.
그래서 이제 하단부를 이렇게 벗기다 보면, 예, 이렇게 막 알을 쓸어놓은 흔적이에요. 이게 다 벌레들이 알을 쓸었던 흔적인데 나방류 알 이런 걸 겁니다. 근데 지금 벗겨주면 애들이 다 죽습니다. 예, 애들이 다 죽어요. 그래서 전부 다 안에서 알을 까고 유충 상태로 있지 않도록 최대한 깨끗하게, 예, 만들어 줘야 돼요. 조금 번거롭긴 한데 어차피 한 번은 해줘야 되는 작업이어 가지고 또 한 번 해주고 나면, 예, 나무들이 깨끗해집니다. 그리고 나무 상태로 좀 더 다 세밀하게 관찰할 수가 있고요. 예, 이렇게 벗겨주면, 예, 깨끗하게 나옵니다. 이제 하단부터 이렇게 하얗게 변색이 되고요. 위로 올라가면서 이제 점점 점점 묵으면 묵을수록 이 위에까지도 다 이렇게 벗겨집니다. 이거 다 벗겨줘야 돼요, 전부. 그리고 피해를 뚫어놓은 나무도 있더라고요. 보면 하단부에 요거는 이제 전년도에 뚫었던 건데 상처가 아물었고요. 그 나무를 이렇게 하얗게 벗겨놓으면 이쁩니다. 예, 정말 이뻐요. 나무 볼 때마다 연차가 묵었다는 게 실감이 날 정도로, 예, 이제 다소 수관은 복잡한데 자를까 하다가 이뻐서 놔뒀습니다. 그냥. 지금 피해를 봤던 나무가 어디, 저기 있구나. 예, 요거 같은 경우가 이제 좋은 예시가 될 수 있는데, 지금 보면 요 부분, 요렇게 여기 하나, 그 다음에 여기 하단부에 하나, 여기 하나, 그 다음에 이쪽에도 이렇게 해서 지금 배설물들이 여기 쌓여 있어요. 배설물들이 요걸 이렇게 열어보면, 예, 이렇게 열어보면 뚫고 들어간 겁니다. 여기 뚫고 들어간 거예요. 뚫고서 깎아놨어요. 근데 지금 보이진 않고, 예, 이렇게 해서 뚫고 들어갔어요. 위로. 또 하단부에도, 예, 이렇게 해서 뚫은 겁니다. 지금 이렇게 줄을 타고 올라갔네요. 위로. 여기 나오죠. 여기 박쥐나방 유충인데 요렇게 해갖고 월동을 하고 얘네가 깨갖고 나옵니다. 예. 지금 한 마리가 아니네요. 여러 마리가 있었네. 얘네가 성충이 되면 또 번식을 하기 때문에 번식하는 거 반드시 막아줘야 돼요. 그래서 이 월동하는 놈들을 잡아서 없애줘야 또 추가로 피해를 막을 수 있고요.
그래서 이렇게 이제 잡은 자리, 요 잡은 자리들은 나중에 이제 추후에 도포제를 발라도 되고요. 저 같은 경우는 이제 좀 더 안전하게 하기 위해서 소독을 한번 해줍니다. 뭐 알코올 소독도 가능하고요. 나무에 되도록이면 피해가 없는 것들을 써가지고 소독을 해주는 게 좋고요. 예, 요렇게 해서 이제 상처 부위 더 이제 하지 말라고 좀 긁어내주고요. 예, 요렇게 해서 다행히도 잡았어요. 이 나쁜 놈들. 예, 여기 보이는 이런 벌레들인데 신기하게 겨울에 안 얼어 죽더라고요. 얘네들은 나무 깊숙이 들어가 있어서 그런지 몰라도, 예, 나무한테는 약간 피해가 있습니다. 이렇게 하면 데미지를 입어요. 그런데 회복력이 워낙 빠르기 때문에 잡아주기만 하면, 그리고 이제 추후에 번식을 막아주기만 하면 상관이 없고요. 박쥐나방 얘네들은 이제 유충 상태에서 겨울 또는 번데기 상태로도 보낸 애들이 있어요. 그래서 반드시 구멍이 보이면은 막아주던지, 막아줘도 또 사실 소용이 없을 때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뭐 살충제를 집어넣는 경우도 있고요. 아니면 이제 이렇게 가느다란 철사가 있습니다. 가느다란 철사를 집어넣어 갖고 쿡 찔러 넣어 갖고 잡기도 하고요. 그래서 이제 나무 상태를 이렇게 좀 보고 확인을 해야 됩니다. 지금 요 같은 경우도 지금 위에 들어가 있는 것 같은데, 예, 이 배설물들이 이렇게 막 쌓여 있어요. 그러면 이제 안에 들어간 거거든요. 그래서 이제 이것도 확인해야 됩니다. 다. 예, 그리고 계속해서 이제 박피는 반드시 이렇게 해서 확인을 해야 됩니다. 지금도 이렇게 하단부 이제 박피가 됐는데 이렇게 열어보면, 예, 여기는 다행히도 깨끗하네요. 지금 깨끗해요. 이제 과온이 너무 지저분하거나 가을에 이제 여기다 밑에다 막 뭘 쌓아놓던가 이렇게 하면, 예, 밑으로, 여기 밑으로 이제 하단부로 몰려드는 거예요. 몰려들어서 이렇게 이런 데다가 알을 까고 들어갑니다. 근데 지금 박쥐 나방 유충 이 나무를 파는 게 다래나무한테는 가장 위험하고요. 유목과 성목 가릴 것 없이 오고, 그리고 겨울에는 이렇게 하단부부터 뚫고 봄이 돼서 이제 첫 번째 겨울 월동을 한 애들이 밖으로 나오면 위로 점점 점점 올라갑니다. 그래서 어디까지 가냐면 요 윗부분까지 와요. 요 윗부분 중에서도 특히 이런 곳, 요렇게 이제 경계선 부분이죠. 요런 데로 들어가 갖고 여기서 이제 또 알을 까는 거예요. 그래서 반드시 저것들은, 예, 제거를 다 해줘야 되고요. 예, 나무는 뭐 매일매일 와가지고 관찰을 해야 됩니다. 예, 이 부분도 이제 예전에 뚫었던 곳인데 지금은 이제, 예, 없습니다.
이렇게 이제 박피가 되면은 또 안심들을 하세요. 하얗게 해서 보이는데 설마 뚫겠어? 뚫습니다. 그래서 언제든지 뚫을 수 있기 때문에 한 번씩은 와가지고 확인을 해야 되고요. 뚫은 경우에 바로 잡아주면은 그 다음부터는 피해가 없어요. 그래서 반드시 확인을 해야 됩니다. 이제 곧 이제 해빙기가 와요. 이제 완전히 녹을 때가 돼가지고 아직 여기는 얼음이 얼어 있어서 조금 지금은 아직 이런 식인데, 조금 더 있으면 이제 3월 말, 3월 중순 이후가 되면은 얘네들이 이제 슬슬 활동을 할 시기가 옵니다. 그래서 반드시 이제 박피를, 성목을 가지고 계신 분들이라면 지금 아마 다 하셨을 건데, 저는 조금 늦게 합니다. 늦게. 춥기도 하고 그래서 이제 늦게 하는데, 여기 보시면 이렇게 애들이 벌레들이 이렇게 알을 까놨어요. 그리고 이제 다래밭은 사실 약을 거의 안 하기 때문에 벌레들이나 이런 거에 있어서 취약할 수밖에 없어요. 병은 없는데, 지금 여기도 벌레들이 이렇게 살고 있어요. 이런 벌레들 다 잡아야 됩니다, 전부. 이제 따뜻해지니까 애들이 하나둘씩 깨나나 봐요. 그래서 이제 복숭아라든지 다른 과수도 같은 경우는 이제 이런 걸 잡기 위해서 뭐 황도 치고 기계유제를 쓰기도 하고 그렇게 하는데, 다래나무 그게 어림도 없습니다. 덩굴성 식물들은 이렇게 이제 수피가 분리되는 현상이 있어 가지고 이 안에서 알을 까요. 그래서 반드시 일일이 다 조금 확인을 해서 이렇게 벗겨줘야 되는 번거로움이 있습니다. 그래도 뭐 일이 어마어마하게 많은 건 아니고요. 이건 성목의 기준입니다. 성목이 되면 될수록 계속해서 이렇게 벗겨지기 때문에 매년 한 번씩은 분리현상이 있어서 한 번씩은 이렇게 벗겨줘야 돼요. 이제 대부분 많이 벗겼는데 아직도 놓친 부분이 조금 있어요. 그래서 벌레들도 좀 잡아야 되고, 그래서 시간 날 때마다 한 번씩 와가지고. 나무를 만지고 있는 시간이 굉장히 많은 것 같아요. 포도나무는 이렇게 안 주무르는데 다래나무는 거의 뭐 올 때마다 한 번씩 들어오면, 다래밭에 올 때는 나무 맨날 만져야 돼가지고, 그래서 나무가 어떤 나무가 어떻게 피해를 보는지 다 알고 있습니다. 그래서 다래나무는 조금 이제 애정을 많이 쏟아야 되는, 물론 일을 하는 게 아니고 관찰을 유심히 잘 해야 되고, 또 이렇게 매번 와가지고 만져줘야 되고, 또 바닥에 거름도 좀 세심하게 해야 돼요. 이제 좀 뛰어가지고 저렇게 원형 뿌리 존재 위치, 그래서 이제 펼쳐져서 내려갈 수 있도록, 거름을 좀 펼쳐놔야 됩니다. 많이.
지금 올해는 이제 거름이 여러 가지가 들어가요. 왜냐면 시험적으로 이제 써보는 거름들이 있는데 작년에 이제 사실 과일이 약간 좀 마음에 안 들었어요. 그래서 이제 올해는 조금 좋은 거름들을 한번 써보려고, 예, 테스트 삼아서 이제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만약에 써보고 과일 좋다 그러면은 거름도 이제 전부 다 교체를 할 생각이에요. 요것도 이제 피해를 봤던 건데 요거는 이제 상처가 다 아물었어요. 예, 지금 예, 요건 상처가 아문 거고, 요렇게 한번 뚫었던 건데 애들이 이렇게 볼록볼록볼록볼록볼록 하면서 이렇게 상처가 이렇게 닿습니다. 예, 요것도 상처를 봤던 건데 지금 예, 아물고 있는 거예요. 예, 상처가 아물고 있는 겁니다. 예, 나무가 뭐 상하거나 그렇지는 않은데 도장지도 잘 나왔고요. 그래서 나무가 급격히 수세가 떨어진다거나 아니면은 내가 뭘 한 게 없는데 또 비가 많이 온 것도 아니고 근데 이제 수세가 급격하게 떨어지거나 하면은 제일 먼저 의심하는 게 저 하단부 밑에, 예, 무조건 와가지고 먼저 열어보는 게 하단부예요. 하단부에 이제 냉해라든지 뭐 이런 걸로 이제 터졌는지, 터져서 이렇게 발생하는 경우도 있고, 또는 이제 지금도 여기도 보이지만 여기 벌레들이 피해를 입힌 거예요 다. 예, 요런 경우 이렇게 해서 이제 피해를 입었는지 확인해. 여기도 또 있네요. 여기 예, 한 마리 또 잡았어요. 예, 이렇게 들어가 있어요. 이렇게. 예, 배설물이거든요. 이렇게 나오는 것들이. 그래서 찾아보면 있습니다. 여기도 있는 것 같은데. 예, 여기 있네요. 여기 있습니다. 이렇게. 이렇게. 예, 배설물들이 보이면 어김없이 들어있더라고요. 근데 이제 월동하고 나서 얘네들도 보면 다래나무가 워낙 이 상처 아무는 속도가 빠르기 때문에 안에 갇혀서 죽기도 해요. 왜 그러냐면 지금 유충 상태인데, 유충 상태에서 얘네는 번데기가 돼야 되거든요. 근데 번데기 될 시점에, 번데기 된 다음에 보름 이상 있어야 이게 나와요. 그런데 그 사이에 이게 상처가 아물어 갖고 나오지 못하고 죽는 경우도 있다고 하더라고요. 실제로 그런 경우로 봤습니다. 예, 지금 잡고 있는 것들은 해충들인데, 이게 박쥐나방 유충들이고요. 예, 매년마다 피해를 봅니다. 아무리 잘 열심히 잡고 맨날 찾아가지고 이렇게 뒤져보고 해도, 여기도 있는 것 같은데.
여기는 없네요. 상처가 아무렇고. 그래서 얘네들 몇 마리 잡겠다고 약을 할 수는 없어요. 그리고 여름이나 아니면 봄 같은 경우에는 뭐 홈키퍼로 잡을 때도 있습니다. 급할 경우에는 이제 응급으로 홈키퍼로 잡을 때도 있는데, 얘네들하고 맨날 숨바꼭질이에요. 예, 박피하면서 성목욕을 가지고 계신 분들은 항상 요거 주의하셔야 됩니다. 그래서 과원 밑에 반드시 거름 이 밑부분에 쌓아주면은 막 얘네들이 어마어마하게 달려들거든요. 특히 우분을 쓰는 경우나 뭐 계분은 그런 경우는 못 봤는데 특히 우분이나 돈분 같은 경우에 벌레들이 많이 꼬이더라고요. 그래서 특히 조심해야 되고요. 유기물 깔아준다고 밑에다가 여기 이 부분이죠. 뿌리 이제 지금 줄기 주간이 올라오는 이 부분 주변으로 유기물 뿌려준다고 톱밥, 왕겨, 그 다음에 배지, 폐배지 그런 거 막 쌓아두시면은 예, 나무 금방 금방 버립니다. 보니까 뭐 거의 벌레들 온상지예요. 그래서 되도록이면은 밑에 하단부에는 절대 쌓아주지 않는다. 오히려 여기 지금 보면은 밑에 뿌리들이 막 노출이 되거든요. 위로 막 불쑥불쑥 튀어나오는데 그 상태가 훨씬 좋더라고요. 예. 그래서 이제 예, 나 여기 작업은 다 끝났고요. 벌레만 몇 마리 더 잡아주고 박피 요거만 이제 조금 더 벗겨내고 하면은 예, 저는 이제 봄을 기다리면 될 것 같습니다. 네, 나무들 이제 박피는 얼추 다 끝났고요. 벌레도 지금 일단 점검은 다 했습니다. 1차로 점검 다 했는데 꾸준히 계속해서 벌레들이 오기 때문에 예, 한 번씩은 반드시 순찰, 나무 밑둥 하단부부터 요 상층부까지 예, 전부 확인을 해야 됩니다. 예, 확인해서 나무 밑둥 하단부 이렇게 뚫고 들어가는지 계속해서 진짜 확인을 해야 돼요. 이거 확인 못하면은 아무리 큰 나무라 하더라도 그 상처가 난 부분을 통해서 계속 썩어 들어가는 수가 있어요. 이제 환경이 좋지 않으면은 썩어 들어가거나 또 수관을 다치기 때문에 예, 위에 상단부 가지들이 피해를 봅니다. 수세가 떨어지고요. 그리고 이제 더 안 좋은 경우, 최악의 경우가 있어요. 최악의 경우. 지금 이제 다래에서는 아직 보지 못했는데, 키위 같은 경우는 이제 벌레들이 그렇게 뚫을 경우에 잘못하면 이제 궤양병이라든지 다른 세균성 병에 감염되면 골이 아픕니다. 그래서 조심을 해야 된다고 하시더라고요. 근데 다래에서는 아직 그런 병은 보지를 못했어요. 그런데 이제 뭐가 문제냐면 간혹 좀벌레들이 오는 경우가 있습니다. 좀벌레들, 나무 좀벌레들인데 걔네들이 오는 경우도 있어요. 그래서 예전에 한번 본 적이 있었는데 방제를 했습니다. 그때는. 그 이후에는 이제 보지를 못했는데, 일단은 여기 하단부 지금 깨끗하게 정리가 될 때까지, 벌레들이 없는 거 확인할 때까지는 계속해서 신경 써가지고 관리를 하셔야 돼요. 예, 하단부 계속 깨끗하게 정리를 해놓고 박피 할 수 있으면은 예, 계속해서 정리를 해 놓는다는 거.
예, 요건 성목 기준입니다. 예, 3년차까지는 요렇진 않아요. 3년차까지는 이 정도고, 그 다음에 3년차가 넘어가면서부터 이제 하단부 굵어지면 그 수피가 두꺼워지는 거예요. 이 굵어진다는 게 뭐냐면 안에 이제 이 겉부분 요게 수피잖아요. 요게 점점 점점 두꺼워지면서, 예, 분리되는 현상이 나타나는 거예요. 그래서 이건 자연스러운 현상이기 때문에 인위적으로 벗겨주는 걸 왜 벗겨주냐면, 벗겨지지 않고 그냥 놔두면 여기 안에 이제 벌레라든지 각종 병균들이 서식할 수가 있어 가지고 깨끗하게 정리를 해주는 겁니다. 근데 이런 식의 겨울에는 안 하고요. 겨울에는 이제 오히려 이렇게 박피 하지 않고 겉에 이제 껍데기가 있는 게 더 좋습니다. 예, 보온 효과도 좀 있고요. 근데 이제 이게 끝나고 나면은 이제 봄이 시작되고 물이 오르기 시작하면 그때는 이제 벗겨줘서 얘네가 이제 깨끗해지도록 만들어주는 겁니다. 예, 기타 나무와 관련해서는 이제 궁금하신 점들이 많으시더라고요. 그래서 시간 날 때마다 제가 이제 직접 보는 대로 말씀을 드릴 거고요. 일단은 성목 가지고 계신 분들은 지금 이 시기에 박피를 안 하셨으면은 해주는 게 좋다. 그리고 박피를 하신 다음에 이제 더 좋은 건 뭐냐면 사실, 예, 이제 뭐 기계 유유제로 코팅을 하는 경우도 있습니다. 예, 그게 좋다고 하시더라고요. 또 어떤 분들은. 저도 그걸 한번 해보고 싶었는데, 올해는 이제 그냥 넘어갈 겁니다. 올해는 그냥 넘어가고, 예, 내년에 한번 기회가 되면은, 예, 주간부죠. 주간부 기계 유유제나 이런 걸 써가지고 한번 깨끗하게 코팅을 한번 해놓을 생각이에요. 예, 기타 이제 궁금하신 점이 있으면은 남겨주세요.